고객이 자신의 점포에 내점하는 지역 범위를 말하며 상업성의 거래를 행하는 공간적 범위를 말하는 것으로 상업지역의 영역이 미치는 범위 또는 점포가 고객을 유인할 수 있는 범위로서 도매상권과 소매상권을 모두 포함하는 개념이 상권입니다. 그래서 상권은 어, 도매상권과 소매상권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 또 하나 상권의 그 의의를 보시면은 어, 상업지역이 미치는 범위를 상권이라고 합니다. 또는 고, 어, 점포가 음, 고객을 유인할 수 있는 범위를 얘기합니다. 유인할 수 있는 범위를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상권이라는 것은 크게 이제 두 가지입니다. 어, 어떤 지역적인 범위고요. 그 다음에 고객을 유인할 수 있는 범위를 상권이라고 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한 점포가 고객을 흡인하거나 흡인할 수 있는 지역으로 다수의 상업시설이 고객을 흡인하는 공간적 범위를 얘기합니다. 상권은 상권 내에 거주하는 고객의 구매력 추정이라든지 점포에서 취급하는 상품에 대한 예상 매출액을 구하는 데 필요한 데이터를 제공한다거나 판촉 활동의 범위를 결정하는 데 필수적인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상권의 개념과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어, 미국 마케팅 협회에서 구분하는 상권의 어떤 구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설명을 하다 보면 책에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어, 적절한 공간에 노트 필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어, 마케팅 협회에서 정의하는 상권의 구분이 있습니다. 어, 구분을 보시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판매자 측면의 상권이 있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구매자 측면의 상권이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판매량 측면의 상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권을 구분할 때 어, 판매자 측면에서 바라보는 거, 그 다음에 구매자 측면에서 바라보는 거, 그 다음에 판매량 측면에서 바라보는 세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판매자 친구, 측면의 상권을 보시면은 어, 책에는 없습니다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특정 판매자 또는 판매자 집단이 상품과 서비스를 판매 또는 인도함에 있어서 비용과 취급 규모 면에서 경제성이 확보되는 지역 범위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 경제성에 포커스가 있습니다. 경제성이라는 것은 어, 투입해서 나오는 그 수입 대비 비용이 커야지만 또는 어, 수익이죠. 커야지만 경제성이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구매자 측면을 보시면은 적절한 가격의 재화 및 서비스를 합리적으로 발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지역 범위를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판매량 측면은 소매 점포들이 발생시키는 매출액의 대부분이 발생되는 어떤 지역 범위로 전체 매출액의 칠십오 퍼센트가 실현되는 부분을 일 차 상권이라고 그러고 나머지 매출액이 발생하는 상권을 이 차 상권으로 구분하였습니다. 그래서 판매량 측면은 칠십오 퍼센트가 실현되는 부분을 여기서는 일 차 상권이라고 불렀고 그 이외 이십오 퍼센트를 이 차 상권으로 구분합니다. 그래서 지금 칠판에 적은 거는 미국 마케팅 협회에서 상권을 구분하는 그런 정의가 되겠습니다. 어, 책을 보시면은 상권과 유사 개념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상권의 다양한 의미를 보시면 상권은 주로 파는 쪽에서 본 것이기 때문에 소비자의 경우에는 생활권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소매 상권을 가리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 도매 상권은 소매 상권에 비해 범위가 넓으므로 경제권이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림으로 보시면은 어, 여기가 이제 소매 상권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좀 넓은 범위가 도매 상권이 되는 겁니다. 여기가 이제 도매 상권이 되는 겁니다. 이거를 우리가 이제 여기서는 경제권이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소매 상권을 생활권이라고 합니다. 이 도매 상권의 어떤 측면에서 경제권이라고 부르는 게 많다고 지금 책에 되어 있는데요. 이 경제권은 판매자 측면에서 바라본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경제성, 경제권 다 같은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권의 유사 개념이 나옵니다. 거래권, 그다음에 판매권, 상세권이 나옵니다. 거래권은 거래 상대방인 고객의 소재지를 기준으로 하는 범위를 얘기합니다. 판매권은 소매점이 판매 대상으로 삼고 있는 지역을 판매권이라고 합니다. 상세권은 특정 상업집단, 여기서 상업집단은 시장이나 상점가 등을 얘기합니다. 의 상업세력이 미치는 지역적 범위를 말하는 것으로 복수의 점포 또는 상업집단이 고객을 끌어들일 수 있는, 즉 유인할 수 있는 범위를 상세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출문제를 보시면은 뭐 나중에 한번 풀어보겠지만은 거래권, 판매권, 상세권 그 정의를 물어보는 문제가 가끔 출제되고 있습니다. 어, 상권의 범위와 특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권의 범위를 보시면 어, 상권의 범위는 상권은 전문품이 가장 넓고 편의품이 가장 좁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지문은 여러 번 출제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전문품, 그 다음에 편의품, 그 사이에 선매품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상권의 어떤 범위를 얘기할 때는 거기 나와 있듯이 전문품이 가장 넓고 편의품이 가장 좁습니다. 그래서 상권의 범위가 전문품, 선매품, 편의품 순으로 되어 있다는 거 어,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아, 책에 여러 군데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 상권의 범위 두 번째 점을 보시면은 운송비나 판매비 등의 비용이 적을수록 상권의 범위는 넓어진다. 어, 비용이 적다라는 의미는 다시 말하면은 이익이 많이 생긴다는 의미입니다. 이익은 수익에서 비용을 차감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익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어, 경제성이 높기 때문에 많이 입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운송비나 판매비 등의 비용이 적을수록 상권의 범위는 넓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 다시 상권의 범위 기억을 보시면은 상권의 범위는 점포의 크기, 업종, 취급하는 상품의 종류나 상업 집적도, 그 다음에 교통편의, 가격대, 상품 구성, 마케팅 전략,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 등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어, 또 상권은 고정된 개념이 아니라 사회적 요인, 경제적 요인, 행정적 요인 등의 변화에 따라 항상 변할 수 있는 가변적이고 신축적인 개념입니다. 그래서 상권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어, 또 하나 중요한 질문이 상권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어, 유동적이다 또는 변동적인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